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 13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무엇이 진정한 영광입니까? 우리는 무엇이 영광이라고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가치 기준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우리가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그것으로 불러주셨을 때 우리가 정말 그것을 믿음으로 응답하면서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하나님 나라가 진정 나에게 영광이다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게 바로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것이 영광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는데 내가 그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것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아니죠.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아유 당연히 뭐 하나님 나라 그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건 나도 원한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내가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합당하게 행하는가, 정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내 삶의 목적으로 놓고 내가 그렇게 살아가느냐, 실제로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단 말이죠. 그렇게 합당하게 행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행한다는 것이 걸어가는 것이다 우리가 나누었습니다만, 걸어가는 것은 목적지가 있죠. 그 목적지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면은 내가 그 목적지를 향해서 걸어가야 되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실제로는 세상 영광을 영에 따라서 그 세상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라 영광이 아니라 세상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죠. 이것을 검증해 볼 수 있는 기준이 뭐냐? 그래서 13절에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그것을 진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따르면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우리가 이걸 이제 예를 들어 보면은 정말 내가 하나님 나라 영광에 합당하게 행하는가, 이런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를 들면은 하나님께서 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살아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셨단 말이에요. 하나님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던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죠. 그냥 뭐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구한다면 너희가 하나님의 의를 구해라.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의가 다스리는 곳이고 하나님의 의가 그 주권으로 나타나는 곳이. 그래서 뭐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7장까지 예수님의 그 산상보훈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을, 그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의의 기준이죠. 그것을 내가 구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느냐? 문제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의를 따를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치면은 우리는 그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앞에서 거룩하게 우리가 행하는 것, 성화되는 것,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 것, 그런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느냐. 근데 많은 경우에 현실적으로 교회에서도 만약에 하나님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신다 이러면은 그걸 정말 내가 영광스럽게 생각하느냐. 우리가 여러 번 이렇게 이 서신서를 나누면서 보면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은 영광스러운 칭호라고 우리가 나누었죠. 하나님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시는 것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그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느냐? 근데 이것을 이제 세상의 영광과 비교해 보면은 우리가 진짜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세상에서 예를 들면은 대통령이 이런 일을 좀 맡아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부탁을 하면은, 예? 사람들은 다 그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임무를 맡겨주실 때는 우리는 영광스럽게 생각하기보다 부담스럽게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문제들 가운데 이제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경험한 고난과 관련해서 이게 이제 가장 잘 드러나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느냐 추구하지 않느냐는 이 고난의 상황에 처해 보면은 그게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의를 따라도 별 문제가 없을 때에는 다시 말하면 그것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본다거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런 일이 없으면은 사실은 별로 큰 문제가 되지 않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추구하는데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물론 이제 그런 경우에도 우리가 사실 이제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다는 가장 중요한 증거는 내가 그것을 더 이렇게 지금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것을 더 이렇게 간절하게 갈망하면서 추구하는 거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나누었죠. 얘는 공부를 하면은 성적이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받고 싶어하고, 계속 그 사람, 그리고 뭐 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세상 영광을 추구할 때 자기가 영광으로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만족을 잘 할 줄 모릅니다. 그게 있어도 더 이렇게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하는 것. 그걸 보면 그게 내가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영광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내가 거룩하게 변화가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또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뭐 이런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것을 내가 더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내가 뭐 잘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지, 더 이렇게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추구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죠. 그것도 하나의 이제 중요한 것, 그 내가 진짜 영광으로 생각하느냐 생각하지 않느냐를 검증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입니다. 영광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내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은 내가 사랑하지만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걸 뭐 그러면은 그게 탐욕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올바른 사랑은 그런 것이 있어야 되죠. 예를 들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사랑하는데 아니 뭐 이 정도면 됐지 이렇게 생각하면 관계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아유 내가 좀 더 잘해줘야 되는데 내가 좀 더 사랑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가져야 그게 이제 건강한 관계죠. 근데 이제 우리가 세상 헛된 우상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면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람들을 사랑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그렇게 하지 않을 때가 많다 이 말이에요. 그것도 이제 중요한 검증의 기준입니다만 또 다른 이제 검증의 기준은 그 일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에 내가 그것을 얼마나 그 고난을 감수할 그러한 의지가 있느냐. 이것이 또 다른 검증 기준이죠. 내가 사람들이 자기가 영광으로 진짜 생각하는 것은 그것을 위해서 자기가 힘들고 어려워도 대가를 지불할 그러한 용의가 언제든지 있는 거예요. 그게 내가 영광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광과 고난을 별개로 생각합니다만 사실 내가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영광스럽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만큼 영광스럽게 생각할수록 나는 그만큼 많은 그것을 위한 위험 부담과 고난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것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고난을 감수할 만한 용의가 있느냐, 내가 그것을 위해서 어느 정도 고난을 감수할 만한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것이 진짜 내가 그것을 어떻게 얼마나 영광스럽게 생각하느냐를 판별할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기준이죠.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것은 그 복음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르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때문에 고난이 닥치지만, 많은 핍박과 박해와 환난이 있지만, 말 그대로 1장에서 2장에서 많은 환난이 있지만 내가 그만한 것들을 기꺼이 감수하면서 믿고 주님을 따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면은 이것은 말 그대로 무한한 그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생명의 영광이죠. 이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말 그대로 영생의 영광이에요. 부활의 영광이에요. 온천하 모든 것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영광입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온 세상, 온 천하뿐만 아니라 내 목숨도, 내 육신의 목숨을까지도 기꺼이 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내가 그걸 진짜 하나님 나라 영광으로 믿는 거죠. 하나님 나라 영광이 육신의 죽음을 초월하는 부활과 영생의 영광이라면은 내가 그것 때문에 죽는다 하더라도 내 목숨마저 기꺼이 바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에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그것은 말 그대로 사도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얻어라. 그 영생을 얻어라. 그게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복음의 말씀 아닙니까? 그럼 근데 그것을 따르는데 여러 가지 고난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러면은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님을 따르는데 내가 고난이 닥쳤을 때, 그러면은 주님을 따르라. 그럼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고 영생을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그것 때문에 고난이 닥치면은, 근데 그것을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감수하고 내가 주님을 따를 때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얻을 것이다 라고 진짜 그렇게 믿는다 하면은 그것을 복으로 생각하겠죠. 축복으로 생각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은 주님을 따를 수가 없죠. 내가 주님 따르는 것 때문에 고난당하는데 그게 무슨 축복입니까? 그렇게 생각하겠죠. 여기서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생각하느냐, 진짜 하나님께 합당하게 하느냐, 우리가 고난에 비춰보면 알 수가 있다. 우리가 세상 영광을 추구할 때도 보면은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투자를 하느냐, 정말 내가 세상에서 흔히 꼭 그것은 뭐 나쁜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세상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추구하는 것들, 뭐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또 내가 필요한 또한 재산을 모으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하는 노력에 비추어 봤을 때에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얼마나 추구하느냐, 얼마나 가치 있게 평가를 하느냐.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않는 것은 내가 그만큼 가치를 두지 않는 거죠. 거기서 다 드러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얘기 자체를 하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 자체가 그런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영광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보면은 예전에 이렇게 뭐 미국의 캘리포니아나 또 알래스카 같은데 금이 발견됐을 때에 사실은 그때 당시 예전에는 뭐 기차도 없고 교통수단도 없는데 금이 발견됐다는 소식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은 상상도 할 수 없는 험난한 여정을 거쳐서, 더군다나 뭐 알래스카 같은 곳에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입니까? 요즘도 그런데 요즘도 쉽지 않은데 그 뭐 1800년대나 이런 뭐 한 200년 전에는 더더군다나 그렇죠. 그런데 금이 발견했다니까 금의 황금의 영광을 사람들이 보니까 그것을 위해서는 그런 모든 험난한 여정과 또 험난한 그런 환경을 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기 발로 스스로 찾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그 정도만 믿으면 또 사실은 대단한 거죠.
우리가 세상에 황금을 발견하기 위해서, 황금을 얻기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그 마음, 그것만큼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그렇게 믿는다면은 그 정도만 해도 뭐 사실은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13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이제 또 14절에서 계속 똑같은 주제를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것을 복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너희들이 예수님을 따랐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느냐, 사람의 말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으로 받느냐, 이게 바로 그런 의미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뭐 해가 되게 하시려고 그렇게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나를 힘들게 만들려고 하나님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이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은 안 계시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였잖아요. 선악과를 먹는 것은 나에게 영광스러운 일인데 왜 하나님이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느냐? 못 믿었단 말이죠. 그것이 자기에게 하나님이 그 말씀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말씀이 자기에게 선한 것이고 좋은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그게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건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히브리서에서 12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오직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선하신 하나님이다. 그것을 믿지 못한 거예요.
선하지 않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죠. 그건 하나님이 아니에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마찬가지고 바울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서 부르셨을 때 아이 그것 때문에 고난이 닥친다. 그래서 나는 힘들어서 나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죠. 단순히 힘들게만 하시는 하나님. 그 선하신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 하나님 말씀은 또 복음이 아니잖아요. 그게 사실은 그렇게 못 믿게 만드는 것이 뱀의 유혹이죠. 그게 사탄의 거짓으로 우리를 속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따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을 통해서 아니면 세상을 통해서 사탄이 하는 말이 더 이렇게 옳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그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이게 조금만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인데 우리가 이런 가장 기본적인 믿음에 있어서 흔들릴 때가 많다 이 말이죠. 그리고 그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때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영광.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영광이에요. 세상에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자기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주시기까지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다시 한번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의 그 은혜 보좌 앞에 설 수 있을 것이고 또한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러한 은혜 소망하면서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